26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라고?
터치,
이거 이렇게 이제 내용 일치에 관련된 문제는 뭐 레벤후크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것저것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몇 가지만 요약해서 이렇게 올려놓은 거야. 자, 이 사람의 생애에 대해서 일단 첫 번째 무슨 얘기가 있다?
레벤후크는 세포 연구로 유명한 덴마크의 과학자이다. 1632년 출생.
두 번째 내용.
당시엔 드물게도 외국어를 못하는 사람이었으나 호기심이 강했고, 유리로 물건을 만드는 탁월한 기술이 있어서 자신의 현미경 렌즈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다.
오케이. 3번.
현미경으로 피가 흐르는 미세 혈관, 연못 속의 살아있는 박테리아를 볼 수 있었다. 화가를 고용하여 자신의 설명을 그림으로 그리게 하기도 했다.
참 특이하게 여러 가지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 그치? 그래서 인간의 그 능력에 대해서 순간, 야, 인간 이런 까지 하지? 그런 것들 되게 많지. 어휘 보자고. Well known for 그러면
나는
여기서 뭐뭐로 유명하다 그런 말인데, well known as로 쓰면 안 됩니다. As로 쓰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X, be동사 다음에 known 나왔으니까 수동태지, 그치? 거기 for가 나올 때는 주어와 알려진 내용이 equal 관계가 안 돼. 예를 들면은 김병만은 정글의 법칙이 유명하다 그럴 때 김병만 is known for 정글의 법칙이야. 그럼 김병만은 정글의 법칙이다. 이거 돼, 안 돼? 안 되지. 그럴 때는 for를 쓰는 거야. 근데 김병만은 코미디언으로 유명해요. 그럴 때는 김병만 is well known as comedian 이렇게 주면 김병만은 코미디언이다. 이게 되잖아, 그치? 그래서 know라는 동사가 수동태로 쓰였을 때는 뒤에 나오는 전치사가 for를 쓸 것이냐, as를 쓸 것이냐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자, cell research는 job skill, unusual, 그렇죠. 우리 뭐 캐주얼 할 때 캐주얼은 늘상 있는 거지, 그렇죠? Usually 늘 이런 말이 있지, 그치? 앞에 un이 들어가면 반대 부정이야. 그래서 unusual 그러면 늘 있지 않는. 그래서 일상적이지 않은 걸 얘기하는 거죠. Curiosity는 in handy, microscope, tiny, vein, Fund, pay close attention to.
자기
Close가 가까운 그런 얘기죠. Attention은 주의, attention please, 집중하세요, 주목하세요 그런 뜻인데, pay라고 하는 것은 돈을 지불하다 그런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어떤 것을 기꺼이 희생하면서라도 뭔가를 내주는 거를 pay라고 얘기하는 거야. Observation은 describe artery. 오케이. 자, 기본적인 중요한 구문들을 보자고. 가주어 진주어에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이어주는 전치사가 for를 쓸 때도 있고 of를 쓸 때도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걸 조심하라는 거야. 어떨 때 for를 쓴다고 그랬어요? It be동사 뒤에 나오는 형용사가 사실 판단 형용사일 때 for를 쓰고, 인격 감정 판단 형용사일 때는 of를 쓰는 거지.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에서 의미상의 주어를 연결시켜 주는 전치사가 등장을 할 때는 for를 썼는지 of를 썼는지를 잘 구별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여기는 it wasn't easy, it 동그라미, for 동그라미, to 동그라미 치면은 쉽지 않았다 그랬지. 여기 쉽다라고 하는 건 사실 판단 형용사야. 그래서 for를 쓴 거예요. 자, 누가 뭐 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누가 뭐 하는 게 쉽지 않았다? 레벤후크. 발음이 어려워 이거. 레벤후크가 과학자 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됐지요? 자, 의문사 뒤에 to부정사 나오면 이거 뭐로 바꿔 쓸 수 있다고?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원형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거지. 자, he knew, 그는 알았어요. 어떻게 물건들을 만드는지. 이거를 이제 문장으로 바꾸라 그러면 he knew how he should make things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자, 병렬 구조 보자고. He paid close attention to 땡땡 and wrote down 땡땡. And 동그라미 치고 and 앞에 paid하고 and 뒤에 wrote가 병렬로 쓰인 거죠. 어디 어디에 깊은 관심을 기울이고 뭐뭇을 썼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이해되지? 자, 또 우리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what은 무슨 특징이 있다고 그랬어? 선행사 없고 또 왼쪽에 다 나오지 않았어? 왼쪽에? 안 나왔어? 나중에 너 이거 유튜브 봐. 거기 다 써놨으니까. 자, 선행사가 없고 <clears throat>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며 해석은 것이라고 한다 그랬지.
자, 여기선 to draw pictures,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그랬는데 뭐와 관련된 그림이에요? 그가 설명했던 것. 여기 그가 설명했다 그러면 뭐를 설명했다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고 또 앞에 보니까 of밖에 없잖아, 그치? 전치사는 뭐 선행사가 되는 게 아니잖아, 그치? 명사나 대명사가 나와야지. 그래서 what이 나왔다. 그가 설명했던 것에 대한 그림을 그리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죠. 자, 본문 26번 들어가 보자. 본문 26번 들어가서. 안토니오 밴 레벤후크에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그렇습니다. 자, 내용 일치는 있잖아. 위에 조금 읽고 밑에 보고 위에 읽고 답지 보고 되는 거야. 내용 일치는 항상 답지에 영어가 안 나와요. 한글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읽고 이거 그냥 봐봐. 밑에 답지 1, 3, 4, 5 나와 있잖아. 근데 1번의 내용이 막 위에 나와 있는 내용이 중간쯤 나오고 이렇게 섞여서 나오지 않아. 그냥 그대로 순서대로 나오는 거야. 그 밑에 먼저 고르라 그래서 1번 밑에 세포 연구로 잘 알려진 과학자였다 그랬지. 그럼 보자고. 안토니오 밴 레벤후크는 was a scientist, 과학자였어요. Well known for his cell research, 세포 연구로 잘 알려진. 맞아, 안 맞아? 바로 나오잖아, 그냥. 그치? 여기는 well 앞에 뭐가 생략된 거냐면 who was, who was가 생략됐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Who was가 생략됐다. 자, 그 다음에 he was born in Delft. 그는 델프트에서 태어났습니다. 네덜란드에서 1632년 10월 24일 날. 자, 여기 지금 on이 나왔지, 전치사 on. 특정한 날 앞에다가는 전치사를 뭘 쓴다? On을 쓰는 거예요. On. 아, 물론 여기에 시험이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얘기하는 거고요. At the age of 16, 16살의 나이에 he began to learn. 그가 배우기 시작했어요. 뭐를? 직업 기술을. 어디에서? 암스테르담에서. 그 다음에 at the age of 22, 22살의 나이에 레벤후크가 returned to Delft, 델프트로 돌아갔습니다. 이런 얘기지. 자기가 태어났던 곳으로. 자, 그럼 밑에 보자. 22살에 델프트로 돌아왔다. 맞아, 안 맞아? 바로 나왔지, 그치? 자, 다시 또 올라가서 It wasn't easy, Leeuwenhoek to become a scientist. 여기 it 동그라미, For 동그라미, to 동그라미 쳐서 it for to 이어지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라 그랬지, 그치? 쉽지 않았어요. 뭐가? 레벤후크가 과학자가 되는 것은 쉽지가 않았어요. He know only one language. 왜 그러냐면 그가 하나의 언어, 더치, 네덜란드 언어 하나밖에 몰랐다 이거야. 그런데 which 다음에 주어 안 나왔잖아, 그치? 여기 which는 그가 하나의 언어만 알고 있었다라는 그 앞에 문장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야. 그럴 때는 관계대명사 꼭 which를 써야 돼요. 그것은 quite unusual, 대단히 특이한 일이었다. 누구에게? 그의 시대의 과학자들에게는. 대체로 이제 과학자들은 다른 나라 과학자들의 연구 논문 같은 것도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뭐 외국어 다른 것도 좀 충분히 공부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자기네 나라 언어만 알고 있었던 그런 과학자였던 것이지. 됐죠? 그러나 his curiosity was endless. 그의 호기심은 끝이 없었고 end가 끝 이런 말인데 뒤에 less 나왔지? 이건 반대나 부정을 나타내주는 게 less야. 예를 들어서 use가 사용하다지, 그치? 근데 useless 그러면 쓸모없는 그런 뜻이 되는 거야. 됐지요? Less로 끝나는 말은 반대나 부정이다. 자, 그러나 그의 호기심은 끝이 없었고 he worked hard. 그가 열심히 연구를 했어요. 그리고 he had an important skill. 그에게는 중요한 기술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또 보고 밑에 가서 보니까 여러 개의 언어를 알았다? 맞아, 안 맞아? 틀렸지. 그 내용 일치는 항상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 그래서 알았지? 다 읽고 나서 찾는 거 아니다. 어? 읽으면서 계속 밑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찾는 거야. 자, 계속 가볼게요. 자, 그에게는 중요한 기술이 있다고 그랬는데 he knew, 무슨 기술이 있었느냐? 그는 알고 있었대. How to make things out of glass. 유리로 어떻게 물건을 만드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 how to make, 이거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라고 그랬지? 아까 얘기했죠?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랬지? 그래서 how he should make 이렇게 이 문장은 바꿀 수 있다 그랬어요.
무슨 얘기인지 되지? 이 기술이 came in handy, 도움이 되었다. 그랬죠. 언제? 그가 렌즈를 만들 때. 무엇을 위한? 간단한 단순한 현미경을 위한 렌즈를 만들 때 유리에서 유리를 가지고 물건을 만드는 그의 기술이 참 편리했다 이거죠. In handy는 내가 손에 가지고 있는 그런 말이야. 그래서 손쉬운 그런 말인데 in handy, 손쉬운 상태가 되었다 그런 얘기니까 도움이 된 거지 뭐. He saw tiny veins. 그는 뭘 봤어요? Tiny, 아주 작은 vein, 혈관을 본 거지. 근데 이 혈관은 또 어떤 혈관이었어? 혈관을 통해서 피가 흐르고 있는, 그러니까 피가 흐르고 있는 상태의 혈관을 그가 아주 작은 혈관을 봤다는 거지. 뭘 가지고 본 거야? 자기가 만든 현미경을 가지고 본 거지. 그는 또 뭘 봤어요? 현미경을 가지고. 살아있는 박테리아를 봤지. 연못에 있는 물속에. 자, he paid close attention to the things he saw. 여기 he saw 묶어줘야 되겠지? 그가 봤다 그랬는데 뭐를 봤다가 안 나왔지? 그래서 he 앞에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거죠. 그는 그가 봤던 그것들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였고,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고, 그리고 이제 and 뒤에 wrote하고 and 앞에 paid가 병렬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관찰한 것들을 적어 놓았습니다. Since he couldn't draw well, 여기 since는 두 가지 뜻이 있는 거죠. 뭐뭐 이후로 쭉이란 말도 있고 뭐뭐 때문에 란 말도 있는데 그가 그림을 잘 그릴 수 없었기 때문에 그는 hired an artist, 그가 화가를 고용했지요. 뭐 하기 위해서? 그가 설명한 것에 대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화가를 고용했습니다. 자, 밑에 보니까 유리로 물건을 만드는 방법 알고 있었다. 맞아, 틀려? 화가를 고용하여 설명하는 것을 그리게 했다. 맞아, 틀려? 맞지? 내용 일치는 한글로 그러니까 해설지를 주고 이거는 좀 맞아라. 그런 유형의 문제야. 학교에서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27번은 안내문이니까 이건 넘어가고 28번도 안내문이니까 넘어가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29번 들어가도록 하죠.